자, 오늘의 친구는 <clears throat> 바로 이 녀석 조그만한 crankbait인데, 오늘 이런 소형 crankbait를 가지고 한번 재밌게 낚시를 해보려고 이제 한 양수형의 평지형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. 연안가는 이제 석축으로 이루어지고 이제 플랫한 지형의 이런 저수지인데, 오늘 이러한 곳에서 이 녀석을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벌써 해가 뜨기 시작했는데 서둘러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볼게요. Let's go! 일단은 중간에 좀 괜찮아 보이는 곳이 있어서 와봐, 와봤습니다. 이런 수문 같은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뭐랄까, 이렇게 다 플랫하고 일정한 석축 라인인데, 한번 굽이 치는 구간에, 한 번을 꺾이는 구간에 플러스 저렇게 수중에 뭐가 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나무도 들어가 있고 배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서 저쪽에 배스들의 <clears throat> 은신처가 될 것 같아서 공략해 보겠습니다. 왔어요. 아이고. <laughs> 오케이, 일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pinpoint 낚시할 때는 자, 뭐 빨리 감는 것도 좋지만 좀 불규칙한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. 이제 루어를 수중에 띄워놓고 저런 장애물에 은신해 있는 배스들을 띄워서 먹일 수 있도록, 또 이런 블레이드 달린 crankbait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스테이 동, 어, 아, 스테이 동작에서도 사이즈 좀 되냐? 아이고, 힘 좀 뺄게요. <laughs> 물이 너무 튀기기 싫어서. 어, 나름 괜찮냐 말 나왔네. <laughs> 와, 제가 저런 pinpoint를 계속 일정한 stop and 불규칙한 액션을 줬거든요. 그러니까 또 바로 이렇게 반응을 해줍니다. Pinpoint의 배스들이 과감하게 바이트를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또 소형 crankbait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 중간에 뭐가 좀 많이 잠겨 있네요. 어떻게 보면 crankbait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일정한 수심층 유지하면서 감고 오다가 어휴, 어, 어이구, 와, 연타다 연타. 이렇게 일정한 수심층 감고 오다가 뭐가 부딪히는 순간은 그런 물속의 장애물이라든지 수심이 변하는 지형일 겁니다. 이제 그럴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 뭐가 좀 많다 했는데 여기 배스들의 아파트였네요. 보이세요? <laughs> 이거 나 오늘 먹고 죽을 거야 하는 느낌으로 먹어줬네요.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금속 재질의 블레이드하고 에이비에스 소재의 플라스틱 body, 이게 액션을 줄 때 좌우로 까딱까딱 액션을 주면서 이 블레이드가 body를 탕탕탕 치거든요. 이제 그럴 때 나는 둔탁하고 메탈 사운드가 어떻게 보면 이 작은 소형 사이즈의 루어의 장점은 잘 먹습니다. 눈앞에 보이면 사이즈 상관없이요. 단점이라고 한다면 배스가 루어가 지나가는지 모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런 까딱까딱 깔랑깔랑 이런 소리가 배스들한테 확실히 이제 루어의 존재감도 인식시켜주면서 이렇게 재밌게 낚시가 가능합니다. 진짜 진짜 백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백 마리 컨텐츠가 아니라 <laughs> 이제 소형 crankbait의 사용법이라든지 또 빅 사이즈 한번 자, 한 마리 잡고 싶거든요. <laughs> 아 진짜 녀석들 체격 하나는 끝내주네요. 어, 저기 다 꽤나 몰려있구나. 확실히 이렇게 일정하게 다 플랫한 지형에서는 우리가 배스 포인트 찾기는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. 저수지가 한 바퀴 이렇게 꺾이는 구간하고 저렇게 물속에 듬성듬성 잠겨있는 structure만 발견하면 배스는 많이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저런 콘크리트 구조물이 배스 아파트처럼 배스 많이 숨어있는 것 같은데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까딱까딱. 와, 그냥 스테이 동작에 <clears throat> 웜처럼, 와, <laughs> 입질 몇 번 들어온 거야? 스테이 동작에 입질이 엄청 들어오고 있거든요. 웜처럼 툭툭 칩니다. 이제 아마도 이렇게 루어가 천천히 뜰 때 블레이드를 보고 이렇게 팍 쳐준 느낌이 강한데, 아이고 왔습니다. 아, 사이즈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네. 자, 이 녀석 또 까딱까딱 stop and go 액션에 반응해준 귀여운 배스입니다. 이제 운용법은 뭐 비교적 단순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냐면 단계가 있거든요. 첫 번째, 발 앞에 던져보고 자기 장비에 맞는 retrieve 속도가 있습니다. 기어비에 따라서 아, 이 정도 감으면 중간 정도 속도로 오는구나. 얘 릴링감의 이런 속도, 속도를 손으로, 손끝으로 파악해 두고 눈으로 봐둔 다음에 캐스팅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낚싯대를 딱 중간 정도 크기로 들어놓고 그 속도로 유지하면서 쭉 감아봅니다. 감, 감아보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수심이 얕아서 감자마자 이렇게 바닥에 닿거든요. 그럴 때는 바닥을 계속 치고 오는 액션에서 유지하고 싶다면 적당하겠지만 난 좀 밑걸림이 두렵다, 아직 crankbait에 대한 그런 운용법이 좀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, 던지고 아까 바-, 닿았죠? 그렇기 때문에 살짝 로드 끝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감으시면 돼요. 그리고 또 그런데도 바닥에 닿는다 그러면 좀 기다려주시면 crankbait 천천히 뜨거든요. 그럼 그 다음에 다시 액션, 또 닿는다, 스테이. 그래서 이렇게 다시 운영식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떻게 보면 crankbait 자체는 낚싯대 방향에 따라서 로드 팁에 로드 워크에 따라서 잠행 수심이 완전히 다 다르게 운영할 수 있는 특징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얕은 수심을 빠르게 공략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로드, 로드 이렇게 위로 들고 빠르게 감으시면 되고, 이제 반대로 나 좀 바닥을 좀 강하게 두들기면서 오고 싶다 하실 때는 이렇게 낚싯대 끝을 이렇게 바닥을 향하게 한 다음에 빨리 감으시면 돼요. 그리고 바닥에 한 번씩 닿았을 때 기다려주시면 루어가 떠오르면서 밑걸림 걸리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crankbait란 게 정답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바로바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바닥을 찍, 찍는다든지 표층을 빠르게 감는다든지 그거는 자기의 스타일에 맞춰서 그때그때 맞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수지를 이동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포인트를 이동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큰 놈도 얼굴 보기 힘드네요. 이제 big one 큰 놈 한 마리 잡으러 왔습니다. 이곳은 배스 개체수는 거의 없는 곳인데 배스가 나오면 진짜 큰 개체들 배스가 많은 곳이라서 한번 바로 이동을 해왔습니다. 아까 마찬가지로 소형 crankbait를 활용해서 이런 조그마한 폭 좁은 수로 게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서 살짝 소음이 있을 수 있지만 어, 최대한 한번 영상 편집 잘 해볼게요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렇지. 으아, 왔어. 으아, 으아, 크다. 으아, 으아. 내 쪽으로 오지마, 내 쪽으로 오지마. 으아, 으아, 오자다. <laughs> 나이스. 우와, 대장님 나오십니다. 우와. <laughs> 있다 했죠? <laughs> 자, 멋있는 배스 한 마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우와, 포인트 이동한 보람이 있네요. 조그만 소형 크랑크를 가지고 오늘 잠깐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이런 뭐랄까 이런 비슷한 조건과 환경에서 이렇게 소형 크랑크베이트를 사용해 보시면 좀 더 재밌게 많은 배스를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밥 먹으러 가시죠.